자, 거침없는 젊음의 무한도전 스프리스의 MBC 스타리그 4차리그 개막전 당일의 경기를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1경기가 끝났고 2경기를 치를 선수입니다. 김동진 선수와 박성준 선수입니다. 먼저 김동진 선수를 만나보시죠. 아트 오브 바이오닉.
예, 아트 오브 테란이라는 아이디를 쓰고 있고 아트 오브 바이오닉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 bionic 컨트롤 능력은 어느 정도 인정을 받은 선수입니다만 사실 방송에서는 그렇게까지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고요.
예.
예, 이번에 메이저리그에 올라와서 박성준 선수를 맞상대하는 김동진 선수 입장에서는 바로 그런 능력 그리고 컨트롤을 보여주고 싶어 할 겁니다.
자, 이에 맞서는 박성준 선수의 포커스가 좀 맞춰질 것 같은데요. 이 선수 요즘 전적이 장난이 아니죠?
그렇습니다. 지금 베테랑전 연승 3위, 그러니까 8연승을 지금 현재 진행 중이고요. 그 박성준 선수가. 그리고 테란전 승률이 지금은 상당히 높습니다. 71.4%, 저그 유저 중에서는 테란 승률 1위고요.
네.
예, 이런 것으로 봤을 때 박성준 선수의 어떤 그 베테랑전 능력을 확실히 느낄 수 있는 부분이라는 느낌이 들고, 주진철 선수도 이전에 최연성 선수와 좋은 경기를 펼쳐줬습니다만 최근 그 스타크래프트 매니아분들은 박성준이 참 기대가 많이 된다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렇다면 많은 분들은 박성준과 최연성을 붙여보고 싶다라는.
예,
여기서 김동진 선수가 승리를 하게 되면 최연성 선수와 태태전을 펼치게 되고 주진철 선수는 박성준 선수와 저그 대 저그전. 만약에 박성준 선수가 승리를 한다면 최연성 선수와 박성준 선수와의 테란과 저그전, 그리고 주진철 선수와 김동진 선수와 역시 테란 대 저그전 경기가 펼쳐지게 됩니다. 매번 패러라인즈 3입니다. 만나보시죠.
예, 패러라인즈 3에서 3로 변한 이후에 박태민 선수와 최인규 선수의 경기가 있었는데 거기에서는 난전 끝에 박태민 선수가 승리를 거뒀고요. 패러라인즈 2 시절에는 테란 대 저그, 저그가 4승, 테란이 2승 정도의 승률을 보여줬습니다. 김동진 선수와 배틀넷에서 어제 만났었는데 김동진 선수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그가 너무 할 게 많다, 테란에 비해서. 그래서 어떤 좀 예전에 테란이 저그 상대로 보여주던 전략과 색다른 전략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감이 안 잡혀서 뭐 죽겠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그런 고민 끝에 탄생된 전략이 과연 어떤 것일까 궁금해지고, 일단 박성준 선수는 기존의 저그 유저들이 하던 대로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테란은 빠른 앞마당을 가져가기 때문에 그 빠른 앞마당 쪽을 좀 빠르게 노릴 수 있는 그 테크 트리 위주의 어떤 전략들 그렇게 갈 수도 있겠고, 아니면 12 앞마당 한 이후에 좀 부자스럽게 플레이를 하면서 뮤탈리스크 띄운 이후에 이제 동시 3 멀티 뭐 이런 식으로 뭐 여러 가지 전략들을 저그 입장에서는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박성준 선수의 좀 승리의 여신이 웃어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박성준 선수의 표정에서 읽을 수 있습니다만 오늘 또 경기에 이 경기가 또 개막전에 공교롭게도 또 신예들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두 선수 모두 참여 출전, 두 선수 모두 메이저리그의 첫 진출입니다.
예.
그런데다가 지금 김동진 선수는 헥사트론 팀의 유일한 메이저 진출자고, 그리고 박성준 선수는 역시 POS 팀의 유일한 메이저리그 진출자입니다.
네. 네.
팀의 명예를 건 또 한판 승부가 아무래도 예상이 되고요. 김동진 선수는 지금 선맵에서의 성적이 썩 좋지 못하네요. 선맵류에서 거둔 성적은 1승 3패.
네.
그렇지만 이 부족한 그 어떤 기량을 메꿀 만큼 또 이제 상대가 상대이니만큼 연습 많이 했을 거란 느낌 들고, 뭔가 김동진 선수는 무난한 플레이보다는 무난한 플레이를 하다가 저그에게 테란들이 많이 좀 잡혔으니까 조금은 필살기성 뭔가를 준비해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살짝 들기는 합니다.
네. 예. 네, 그렇습니다. 김동진 선수와 박성준 선수 모두 신예들입니다만은, 저희가 그 출범식 때 이야기를 나눠본 것처럼, 첫 단추인 승자전과 패자전의 갈림길을 놓이는 오늘 경기를 통해서 승자조로 가면은 참 그래도 한 번의 기회가 더 주어지는 입장입니다만, 패자조로 갈 경우 주진철 선수가 지금 패자조로 갔지 않습니까?
네.
다음 경기에서 또 패하게 된다면 이제 탈락을 하게 됩니다.
네, 심리적인 부담감이 정말 대단하고요.
그렇습니다. 네.
박성준 선수의 기록을 살펴보니까 MBC 게임에서 대테란전 8연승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김동진 선수를 이기게 되면은 홍진호 선수와 동일한 기록을 가지게 됩니다. 홍진호 선수가 현재 9연승을 달리고 있거든요.
네.
네.
9연승을 달리게 되면은 바로 또 테란 최연성 선수와 맞붙게 되는데, 요즘 테란 중에 가장 강한 테란이 또 최연성 선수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 최연성 선수가 그 지명식을 할 때 주진철 선수를 지목을 하기는 했습니다만은 그 뭐 어쨌든 주진철 선수를 지목을 하면서 왜 박성준 선수가 아닌 주진철 선수를 지목을 했냐는 질문에 박성준 선수의 기세가 너무 무섭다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예, 그 정도로 박성준 선수의 요즘 페이스라는 것이 대단히 무섭고 김동진 선수도 그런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김동준 해설이 아까 말씀을 해주신 대로 뭔가 필살기성 플레이 전략을 준비해 왔을 만한 가능성이 좀 대단히 높지요.
네, 오늘 경기를, 예.
박성준 선수는 연승 그 랭킹도 확실히 욕심이 좀 날 겁니다. 8연승 진행 중. 그러니까 오늘 김동진 선수를 잡는다면 9연승으로 연승 기록 1위인 홍진호 선수의 9연승과 동일하게 되는 것이고, 만약에 다음 경기에서 또 최연성 선수까지 잡는다면
예.
예.
10연승이라는 대기록을 세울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런 욕심도 많이 날 겁니다.
그렇지요.
파란을 일으키는 거고요. 만약에 이제 최연성 선수와 경기를 해서 최연성 선수까지 잡아내게 된다면은 그렇게 되는 셈이고, 지금 경기가 좀 지연이 되는 것은 김동진 선수와 박성준 선수가 손을 풀고 있다고 그럽니다.
네.
예, 화면에서 보셨다시피 지금 조인을 하는 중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앞으로 두 선수, 김동진 선수와 박성준 선수의 향후 이제 행보에 대해서도 여러분께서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경기 다시 한번 좀 예고를 해드리면은, 이어서 이훈열 선수와 전태규 선수가 3경기를 치르게 돼 있고요. 또한 4경기에는 박용욱 선수와 서지훈 선수의 경기, 오늘 3경기와 4경기는 테란과 프로토스의 또 한판이 되겠습니다. 1경기, 2경기는 테란과 저그의 한판이었고요. 자, 두 선수 준비가 됐습니다. 스프리스 MBC 게임 스타리그 4차 리그의 개막전 경기가 되겠습니다. 16강 1주차 경기, 오늘 두 번째 김동진 선수와 박성준 선수의 경기를 함께 지켜보시죠.
지금까지는 정상을 향해 날기 위한 과정이었을 뿐 아트 오브 테란 김동진, 그 이외에 또 김동진 선수를 응원하는 추격이었습니다.
네.
추격도 공모합니다.
예.
그래서 관심 가지시기 바라고요.
마이너리그에서 올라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김동진 선수. 요즘 대테란전 불패를 하고 있는 박성준 선수, 이번 경기 김동진 선수를 꺾으면 대테란전 9연승을 하게 됩니다. 두 선수의 경기 패러라인 3로 함께 가보시죠. 11시 저그입니다. 바로 박성준 선수 요즘 8연승 중 대테란전. 4시 쪽 테란의 모습은 바로 김동진 선수입니다. 자, 오늘 이 경기 평행선 3, 패러라인즈 3에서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 경기에서 승리한 선수는 승자조로 가면서 최연성 선수와 경기, 패한 선수는 패자조로 가면서 주진철 선수와 정말 서로 벼랑 끝에 서서 서로 밀치기 접전을 펼치게 됩니다.
예. 두 선수 다 패러라인즈 시리즈에서는 경기 경험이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다른 게이머들이 했었던 경기를 다 확인을 하고 VOD로 확인을 하고 거기에 알맞는 경기 양상 그리고 경기 전술을 준비해 해올 수밖에 없거든요.
네.
저그 입장에서는 강력한 무기가 있는 것이 고spawning, 그 다음에 가스 이후에 빠른데요. 그 다음에 이제 spawning pool 지으면서 앞마당 쪽에 hatchery, 이런 식으로 테크 트리를 빠르게 밟아 나가는 것이 저그의 주 무기고, 김동진 선수 입장에서는 확장한 이후에 그렇게 빠른 테크로 공격을 해오는 저그의 공격을 어떻게 막아낼 것인가, 이걸 연구를 해왔어야 합니다.
네.
흔히 선수들이 필살기, 그러니까 일회성 전략을 준비하는 경우는 정석적인 플레이, 비교적 어느 정도 선수들이 예상하고 있는 범위 내에 플레이를 했을 때 승률이 높지 않은 경우입니다.
네.
그런데 김동진 선수는 분명히 더블 command 이후에 two star wraith로 연습 과정에 있어서 승률이 썩 높지는 않았을 것 같거든요.
네.
실제로 방송 경기에서 보여줬었던 테란 대 저그의 양상을 봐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좀 김동진 선수가 필살기를 준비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 지금 아무것도 건물이 없는 상태에서 SCV 저렇게 생산해낸다라는 건 더블 command일 것 같네요.
더블이죠.
예, 그래도 뭐 정석 플레이가 최고다라는 생각이 가요. 뭐 1경기 때는 최연성 선수는 주진철 선수를 상대로 two barrack 기본적으로 bionic 유닛을 활용하는 플레이가 아니라 좀 특화된 two star wraith로 어쨌든 승리를 한번 거두었는데,
네.
정석 플레이.
Command center 맞습니다.
뭐 이후에 쓰이는 유닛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그 Parallel Lines에서 테란이 대저그전 정석으로 많이 보여주는 two star wraith냐 아니냐를 판가름 지을 수 있을 텐데 아직까지는 뭐 더블 command네요.
네.
더블 command center. 자, 거침없는 젊음의 무한도전 스프리스 대 MBC 스타리그 4스타리그 개막전 경기 16강 1주차 오늘 2경기 김동진 선수와 박성준 선수와의 테란과 저그의 경기를 보고 계십니다. 이번 4스타리그 때는 비테란, 저그와 프로토스가 뭔가 좀 사고를 낼 것 같은 느낌이 좀 저는 드는데요. 종족 분포도 상당히 밸런스가 맞아떨어졌고요.
예, 프로토스가 이번에 4명 진출을 했고, 예, 저그 입장에서도 요즘 한참 주목받고 있는 그 신예들, 이런 신예들이 뭐 마재윤 선수, 박성준 선수 이런 선수들이 와서 또 사고를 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에 있거든요.
네네. 예.
예, 어쨌든 지금 당장 이 경기에 집중을 하자면 박성준 선수가 뭐 정영주 선수라든가 여타 다른 저그 유저처럼 초패스트로 lair를 간 것이 아니라 앞마당부터 하고 lair를 갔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사용하는 유닛이 좀 다양해질 수 있습니다.
네.
mutalisk 어느 정도 보여주다가 예, 사lurker drop하고 동시에 두 군데 멀티하는 그런 방법도 될 수가 있겠고, 아까 경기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mutalisk 어느 정도 보여주고 나서 동시에 세 군데 멀티를 하는 부자 형태의 저그를 구사할 수도 있습니다.
자, 팩토리 선택. 김동진 선수입니다.
김동진 선수 박성준 움직임 조금 더 빨리 올렸죠.
네.
네.
comsat station 두 개를 최대한 빨리 붙이기 위한 움직임.
자, 앞마당 더블 command.
지금 예, 저그는 자원이 딱딱 맞아 떨어진다는 느낌을 받을 겁니다. 앞마당 멀티 지역도 적절한 타이밍에 가져갔고 드론도 적은 숫자가 아니거든요.
네.
네.
comsat을 붙여서 저그가 할 게 워낙 많다. 그래서 힘들다라는 얘기를 제가 들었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김동진 선수 입장에서는 저그의 그 할 거, 무엇을 할 건가를 먼저 파악을 해내기 위해서 comsat부터 먼저 건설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엔지니어링 베이를 건설을 하네요.
자, 진영을 먼저 박성준 선수와 김동진 선수의 진영을 확인합니다.
네. 네.
이것도 지금 spire가 올라가는 타이밍과 김동진 선수의 테크 트리가 올라가는 타이밍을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 자칫 잘못하면 또 미사일 터렛 한 4개 정도 있는 타이밍에 wraith, 미사일 turret 4, wraith 4 정도 있는 타이밍에 mutalisk 한 부대가 그냥 들이닥쳐서 또 경기 어려워질 만한 분위기가 나는 그런 시기가 아무래도 예상이 되거든요.
날아가서,
지금 확실한 좀 김동진 선수의 그 대응이 보이질 않습니다.
자, spire 터지자마자 larva 변태 들어갑니다. 그리고 hatchery 하나 더, hydralisk den까지 터렛 지어지기 시작합니다.
글쎄요, 예. 미사일 터렛이 가격대 성능비, 그러니까 효율이 대단히 좋은 방어 타워입니다. 그렇지만 유독 뮤탈리스크에게는 그 자신의 그 가격대 뛰어난 가격대 성능비를 100% 발휘하지 못하거든요.
네. 발키리부터 생산하네요. 지금 김동진 선수.
그런데 scourge부터 나오는 박성준 선수가 오히려 더 의외입니다, 이거는.
scourge입니다.
네. 일단은 당장 레이스든 아니면은 뭐 발키리든 먼저 생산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거 그러면은 lurker 위주의 전략일 가능성이 높죠. scourge라든가 이런 뭐 mutalisk 소수라든가 이런 유닛으로 테란의 공중 유닛을 어느 정도 잡아주고 나서 예, lurker drop을 계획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동시에 여러 군데다가 멀티를 하려는 박성준 선수의 생각이거든요.
김동진 선수는 뮤탈리스크에 대한 어떤
네.
네.
압박이 좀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연습 과정에서.
네.
바로 발키리를 지금 생산해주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랬더니만 scourge를 말하자면 오히려 요격이나 방어를 위한 scourge를 생산해 놓고 있고요.
네.
박성준 선수 공격적이기로 소문난 선수인데 초반에 유닛을 갖추는, 그러니까 유닛 조합은 좀 의외이긴 하네요.
오히려 이게 상대방의 허를 찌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일단은 그래도 뭐 허를 물론 찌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김동진 선수가 상대방의 의도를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이런 식의 그 연습 경기도 제가 좀 지켜봤었는데 분명히 뭐 lurker drop 위주의 그런 그 전략들 여기에 대해서 맞상대하는 방법 그리고 병력 조합을 생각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거든요.
예.
그것이 다름 아니라 팩토리에다가 애드온 빨리 붙여서 이제 탱크 생산해서 bionic 병력과 같이 모아서 레이스 발키리 어느 정도만 사용을 하다가 예, 지상 쪽으로 병력 내려놓은 다음에 command center 짓고 예, 지상으로 이동을 하는 그런 식의 지상맵에서 하는 그 테란의 플레이처럼 예, 그렇게 경기 양상을 이끌어가는 방법도 연습을 했었습니다.
예.
발키리도 아니고 레이스. 지금은 좀 김동진 선수도 상대방의 체제를 보니까 뭐 mutalisk 많이 활용하는 것 같지 않으니까 뭐 애드온은 다 달아놨지만 레이스를 먼저 생산한 건 아닐까 싶네요.
예.
박성준 선수는 완전히 이건 중후반을 도모하는 듯한 그런 플레이입니다.
네.
그렇죠. 지금 뭐 본진의 3 hatchery 갖춰놨고요. 앞마당 멀티 지역 확장했고요.
확장을 또 있고요. 예.
드랍에 대한 공중 유닛에 대한 대비로 scourge 쫙 펼쳐놨고 추가 확장까지도 아까 하는 모습.
야, 이거는 한번 박성준 선수가 워낙에 또 공격적인 선수고 난전에 강하기로 소문난 선수인데, 예.
자, 수송업과 speed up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슬그머니 구석쪽으로 overlord 다수가
네네네.
야, 이거 절묘하게 들어가네요. 절묘하게 들어가네요.
들어가면서 hydralisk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외로운 부분인데요.
피해가 없기 힘들 것 같습니다.
예.
예.
러커도 아니고 순수 히드라입니다.
그러자마자 본진의 command center, 확장 쪽에 들고 마는 김동진.
예. 러커 같은 경우는 벙커, 좋은 위치의 벙커, 그 다음에 뭐 레이스라든가 탱크의 소수 조합으로도 파괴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일단 히드라 위주의 어떤 저 유닛들이 물량으로 밀어붙이게 되면 참 막기가 힘들어요.
자, command center 떠있는 와중에, 자, bionic 병력들이 깊이로 옵니다. 탱크 siege mode.
메딕이 좀 늦게 붙었어요. 메딕이 좀 늦게 붙었고, 히드라의 규모가
뒤쪽에 탱크까지 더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달라붙으면서 탱크를 1.4 골라내고 있는 박성준.
이거. 야, 이거.
야, 저그가 테란 8연승 한다는 것이 장난이 아니라고 보여주네요.
이건 김동진 선수가 연습 과정에서 한 번도 안 당해본 플레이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들 정도로, 예.
예.
뮤탈리스크겠지라고 생각했더니 아까 예고해준 대로 hydra가 드랍이 되면서,
뮤탈리스크,
Lurker drop도 아니었습니다.
예.
그렇죠. 뮤탈리스크 아니면은 lurker 소수 드랍인데,
그랬더니 이번엔 뮤탈리스크가 옵니다.
이야,
와.
상대의 예측, 상대가 분명히 경기에 들어가기 전에 예측하는 그런 범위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이야.
그 범위를 벗어났어요.
두 발자국 앞서가는 것 같은데요. 자, 결국 command center는 내주고 합니다. 그리고 뮤탈리스크의 김동진 선수 표정이 좋지 않습니다. 자, 그 뒤에 또 뭐가 준비될지 그것 또한 기대가 되네요.
타격이 너무 심하네요.
네.
상대가 어쨌든 lurker 위주의 드랍 위주의 공격일 것이라 생각을 하고 지상군을 모았는데 히드라 한 부대 정도 드랍하면서 뮤탈리스크를 이만큼 또 모았습니다.
자, 터렛이 지나가 그냥 공격을 하고 있는 뮤탈리스크.
예. 이러면서 이 유닛들을 다 본진 자원을 가지고 생산을 했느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다른 곳에 멀티도 있습니다.
와, 진짜 너무 잘하는데요, 박성준 선수?
터렛을 났어요.
예, 이건,
네.
생각이 좀 많았네요.
그렇죠.
와, 이거 보시죠?
심리전도 지금 걸을 만큼 걸었고,
야, 이거 여유가 있는데요, 박성준 선수.
SCV가.
야, 이거는요. 이거는 그 게임을 즐기고 있어요. 이거 박수가 나올 만합니다.
완전히 게임을
예.
지배하고 있습니다, 박성준 선수. 아니, 히드라 한 부대 딱 드랍되면 그 후속 유닛을 대부분의 선수들이 뭘 생각하겠습니까?
아, 지금 SCV.
히드라 아니면 lurker를 생각을 하는데, mutalisk가 갑자기 한 부대 딱 쓰더니 공격을 들어오는, 자, 예, 감탄밖에 나오지 않네요.
자, 빠져나오고 이제 뭐가 오나요?
추가 mutalisk만 와도 되죠,
예.
예.
이제.
추가 mutalisk가 오겠죠. 당연히 이제 그 게임이 많이 기울었고.
예.
그러니까 이제 mutalisk만 모아도 김동진 선수 입장에서는 저항하기가 좀 힘들 텐데, 제가 보기에는 김동진 선수에게 충격적이었던 것은 아까 그 hydralisk 한 부대 드랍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예.
분명히 러커야, 이렇게 생각을 하게끔 만들어 놓고 hydralisk 모아서 overlord가 본진이 아니고 앞마당 그 구석 쪽으로 슬쩍 들어와서 떨어지게 되니까 김동진 선수 입장에서는 참 난감하죠.
<laughs> 예.
예.
당황스럽죠.
차라리 뭐 김동진 선수가 어쨌든 생각이 너무 많아서 그런 식의 조합이 나왔다고 생각을 하는데,
예, 역시 더블 command로는 좀 힘들지 않냐, 이런 생각이 확실히 드는 게임입니다.
자, 발키리 응사를 합니다만 하늘을 뒤덮는 뮤탈리스크.
네.
자, 이걸 보고 있는 김동진 선수의 마음이 지금 진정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본진 자원은 아직까지 남아있고 방어타워가 건재하거든요. 그러나 지금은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 GG를 선언합니다.
네, 예.
박성준 선수는 김동진 선수의 진영을 장악. 승자조 박성준 선수, 패자조 김동진 선수, 그러면서 최연성 선수와 저 대테란전 9연승을 달리는 박성준 선수가 맞붙게 됩니다. 박성준 선수, 지금까지 제가 봐왔던 또 이 저그유저와는 다른 모습인데요.
예. 굉장히 전략적으로 탄탄하고 그리고 경기 전에 준비를 많이 해온다는 느낌이 강한 그런 선수입니다. 게다가 스타일 자체도 대단히 공격적이고 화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기는 경기를 보면은 굉장히 압도하는 그런 그 신인답지 않은 무게감을 가지고 있는 이런 선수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어쨌든 김동진 선수가 고민하게끔 만든 이 박성준 선수의 전략의 준비성, 이런 것에 저는 박수를 먼저 쳐주고 싶고요.
네.
김동진 선수는 연습 과정에서 좀 많이 패배를 하다 보니까 약간 주눅이 든 듯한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이 패러라인즈에서는 약간 좀 자신감이 없어 보였습니다.
일단은 앞마당에 그 command center는 짓고 상대방이 어떠한 체제로 나오는지 보면서 멀티를 지킨다는 생각하에 맞춰가는 플레이를 하자, 이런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spire 지어지길래 딱 그 애드온 둘 다 붙이고 발키리 생산할 생각으로 애드온 다 붙이고 그런 체제를 잡아나가고 있으니까 scourge만 떴습니다.
네. 네.
그리고 scourge가 딱 자리를 잡더니 그 이후에는 아, 이거 hydralisk den이 지어진 것을 봤겠죠.
네.
아, 이거 hydralisk den 지어지는 거 보니까 뭐 lurker 위주의 어떤 드랍을 노리면서 추가 확장을 하려나 보다 라는 생각으로 본진 3 barrack 늘리고 factory add-on 달고 bionic 병력과 탱크를 갖췄습니다. 그런데 구석으로 쫙 overlord가 타고 오더니 히드라 한 부대가 왕창.
그게 러커였으면 벙커도 있었고 이제 탱크가 자리 잡으면서 comsat station 뿌리고 미사일 터렛의 detector 역할을 그 바탕으로 해 막을 수가 있었을 텐데 히드라였기 때문에 SCV 피해도 있었고 어느 정도 그 멀티도 마비된 타이밍이 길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 이후에는 당연히 러커와 히드라의 추가 드랍을 예상을 합니다.
그렇지.
그런데 뮤탈리스크가 한 부대가 갑자기 딱 들이닥치는 그런 그 박성준 선수의 플레이는 김동진 선수가 생각해온, 경험해온 저그 그 이상의 무언가가
네.
네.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야, 이 박성준 선수 센스를 볼 수 있는 건, 그러니까 센스를 느낄 수 있는 건 많은 경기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예. 사고를.
한 두세 경기만 딱 보면 아, 진짜 센스가 넘치는 선수구나 이런 걸 알 수 있는데 이 한 경기만으로도 박성준 선수는 메이저 리그에서 자신이 앞으로 보여줄 가능성을 확실히 저에게 느끼게 해주지 않았나 싶네요.
네. 예. 예전 저희 MBC 게임 스타리그 최연성 선수가 출사표를 던졌을 때 그것을 느끼게 해준 박성준 선수였습니다. 신예로서 지금 현장에 찾아와 주신 많은 방청객에게 박수를 받는 게 참 쉽지 않은 일인데, 예, 박성준 선수는 박수를 받으면서 하지만 최연성 선수와 이제 또 한 번 승부를 앞두게 됐습니다.
아, 예.
그 경기 또한 흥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는 이윤열 선수, 전태규 선수, 박용욱 선수와 서지훈 선수의 경기가 이어집니다.